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잘 지내고 계십니까? <laughs> 제가 너무나도 오랫동안 영상을 찍지 못해서 변명 <laughs> 좀 하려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요. 근황을 좀 말씀드릴게요. 저는 9월 8일 날 이제 우리 아들이 아빠한테 갔어요. 아빠한테 갔다가 밤이 되니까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 아빠가 확진이 됐다. <laughs> 그래서 돌아가야겠다. 그래서 너가 그러면 확진자하고 같이 있었는데 너가 돌아오게 되면 형아하고 엄마가 같이 걸려야 되니까 아빠랑 조금 있어 보면 어떻겠냐 그랬더니 알겠다고. 그래가지고 그날은 같이 있었는데 하루가 한계였나 봐요. 그 다음날 다시 전화가 왔어요. 난 돌아가야겠다. <laughs> 이렇게. 그래서 오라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 코로나가 걸렸을 때 죽는 경우도 있잖아요. 잘 모르고 초기에 막 애기들도 막 죽고 막 이랬죠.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재수없게 내가 우리 아들이 갔다가 거기서 잘못되면 제가 저를 용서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좋다. 그러면 어떻게 되든지 인대께 잘 피했었는데 <laughs> 어떻게 되든지 간에 그럼 같이 있자 해가지고 우리 아들한테 오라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래가지고 그날부터 9월 9일부터 열이 나더라고요, 우리 아들이. 그래서 제가 꼭 끌어안고 잤는데 열 떨어뜨려 주는 거, 아이스백, 해열제, 가글 뭐 이런 거 이렇게 해주고 제가 안심할 수 있게 옆에서 이제 옷 좀 벗겨주고 옆에서 안아주었죠. 그래가지고 같이 잤어요. 했더니 코로나가 보니까 이틀 동안은 열이 겁나게 나고 두통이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틀이 지나고 나니까 목구멍, 이 숨 쉬는 구멍 있잖아요. 거기가 거의 100% 붓는 느낌이 있어요. 가지고 침을 삼키려고 하면 통증이 옵니다. 그래가지고 목구멍이 엄청 붓는 그 기간이 2, 3일 정도 지속되다가 건강한 사람들은 증상이 굉장히 약해지면서 바로 이제 낫더라고요. 한 7일 정도 걸린, 6, 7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아들은 그냥 깔끔하게 나았는데, 이제 5일 딱 지나고 6일째 정도 됐을 무렵부터 저하고 큰아들이 여기 이제 왕관독감, 이 왕관독감 있잖아요. <laughs> 걸렸어, 걸렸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똑같이 했는데, 그래서 우리 아들은 가글과 해열제 이런 걸로 해가지고 아프다고도 하지도 않고 병원 안 가도 되겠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걸로 다 나섰는데, 제가 딱 걸려보니까 저는 면역 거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 5일을 딱 지났는데 축농증, 콧구멍이 지금은 그래도 조금 뚫린 겁니다. 많이 뚫린 겁니다. 그래도. 근데 <coughs> 이 축농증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다음 일주일이 넘게, 일주일이 넘도록 이 인두 후두 이 부위가 완전히 축농증이 지금 심각했어요. 그래가지고 낫질 않아요. <laughs> 낫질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면역이 좀 약한 사람들이 이 코로나가 건강한 사람들은 가볍게 지나갈 수 있지만 면역이 굉장히 약한 사람들은 목숨을 위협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질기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3주, 4주째, 3주를 꽉 채우고 4주째 이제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이 끝끝내 끈질기게 기침, 축농증, 약간의 열과 두통이 반복해서 계속 괴롭히는 그런 양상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상담을 저를 안 잊어먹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는 우리 찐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런데 제가 1시간 동안 떠들게 되면 성질이 안 떠들 수가 없는 성질이라서 <laughs> 이렇게 1시간 동안 수다를 막 떨다 보면 그 다음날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것이고, 그리고 더 많이 부어가지고 호흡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지금은 거의 말을 하지 않고 될 수 있으면 말을 하지 않고 그 몸보신 운동과 이렇게 일상생활 있잖아요. 그것만 하고 있어요. 강의 듣고 또 2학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또다시 과제물과 수업과 강의와 막 이런 것들을 또 다 해야 돼요. 장학금을 또 받았으니까요. 그래갖고 지금은 그냥 그 법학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상태가 나아지는 대로 삼신명리학책 계속해서 나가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찍지 못해서 인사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. 공부 열심히 하시고 계시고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<laughs>